안녕하세요. 우아한 언어유희 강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읽고 쓰기 중재에서 획일화된 커리큘럼이라는 것이 가능할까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이 내용을 오늘 같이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렇게 좀 생각을 해왔던 부분이기는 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읽고 쓰는 것을 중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내가 지금 뭐 치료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거나 또는 특정적으로 또 읽기와 관련된 그런 수업을 해본 적이 없는 선생님들은 이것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시중에 판매하는 그런 읽기 중재와 관련된 책들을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워크북을 이용을 하는 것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해진 그런 커리큘럼을 따른다는 것을 의미할 텐데요. 이것의 장점은 그래도 이제 아주 전문화된 그런 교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벗어나지 않는다면 중재에 있어서 필요한 과정들은 놓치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런데 단점은 이게 아이들마다 시작해야 되는 시작점이 다르고 건너뛰어도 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는 어떤 아이는 이 부분은 좀 짧게 해도 되는데 저쪽 단계는 좀 길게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조절하지 않고 그냥 문제집 나가듯이 1페이지서부터 이렇게 쭉 앞으로 쭉 진도를 나가다 보면 아이한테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메꿔주거나 아니면 아이한테 굳이 불필요한 단계를 건너뛰음으로써 좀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것들을 놓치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건 이 단계별로 이 자료가 어떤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인가, 어떤 것을 목표로 이런 자료가 만들어진 것인가를 고민해서 그 자료를 사용하시고, 추가적으로 뭔가 좀 더 아이가 이 부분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그 목표를 생각하시면서 자료를 좀 더 추가적으로 만들어서 제공하시는 작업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커리큘럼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잘 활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지만 또 자칫 잘못 사용하면 아이들에게 좀 구멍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어요. 실제로 저희 기관 같은 경우는 읽거나 쓰는 것을 중재받기 위해서 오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뭐 난독으로 인해서 읽기 중재를 받으러 오는 친구들도 있지만 뭐 자폐범주성 장애나 지적장애, 또 단순 언어 발달 장애 뭐 이런 아이들도 학교에 들어가서 학령기 아동이 되면 이제 읽고 쓰는 문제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오랜 기간 동안 읽고 쓰는 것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진 중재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자료가 이제 계속 쌓이기 시작한 거죠. 치료 자료 같은 것들이. 그리고 그것을 영역별로, 단계별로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을 만큼의 양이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동료 선생님들은 저한테 그걸 좀 책으로 묶어서 이제 모두 다 좀 같이 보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걸 섣부르게 결정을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양이 너무 방대한 거예요. 이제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획일화된 커리큘럼으로 적용을 했을 때도 가능한 친구들이 있지만 사실 그렇진 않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그 커리큘럼 안에서도 이 아이가 특정적으로 어려움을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자료를 수정하거나 변형해서 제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그러면 그런 자료들은 결국에는 새롭게 다 만들어야 되고 아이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이제 새롭게 만들고 이제 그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획일화된 커리큘럼으로 1번부터 10번까지 모든 아이들에게 똑같이 적용합니다가 사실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자료가 막 많아져서 사실 이거를 제가 대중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커리큘럼을 가지고 따르는 친구들한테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교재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런 교재는 이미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그것도 너무 훌륭한 교재인데 제가 거기에 뭐 추가적으로 또 제공할 필요는 별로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사실 이제 제가 관심 있는 것은 그런 일반적인 커리큘럼만으로는 제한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고 저희 기관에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오게 되는 거죠. 일반적인 그런 접근 방법으로는 사실 잘 해결이 안 됐거나 특정 어느 단계에서는 한계를 갖게 되거나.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아이에 대한 읽기, 쓰기 중재를 제대로 하려면요, 획일화된 커리큘럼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보이는 읽기 문제가 지금 증상이 어떠냐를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단어를 읽어내는 거에서부터 안 되느냐, 아니면 뭐 속도감 있게 글을 정확하게 읽는 것이 안 되느냐, 아니면 읽고 이해하는 것이 안 되느냐 라는 것을 좀 명확하게 보셔야 되고, 이제 만약에 읽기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 원인이 읽어내는 기술의 문제이냐 아니면 언어적인 거의 문제이냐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최근에 치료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두 명이 학년이 같아요. 성별도 같아요. 그리고 둘 다 저한테 읽기 수업을 받으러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은 난독증 아동이고요. 한 명은 자폐범주성 장애 아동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가 두 명이 모두 다 우리가 읽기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인 읽기 이해가 제한되어 있는 친구들인 거죠. 하지만 이 난독으로 인해서 읽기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일단 읽어내는 기술을 훈련해야 돼요. 이 친구의 읽기 이해를 어렵게 하는 것은 읽어내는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읽어내는 기술을 충분히 발휘를 해놔야 이 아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언어 능력과 결합이 되면서 읽기 이해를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자폐범주성 장애 아이 같은 경우는 유창성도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유창성 때문에 읽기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읽어내는 기술 자체가 목표가 되기보다는 언어적인 부분들의 촉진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구어적으로든 문어적으로든 언어와 관련된 또 언어 추론과 관련된 부분도 개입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주의를 지속하면서 주어진 텍스트를 끝까지 읽어내는 그런 유창성과 관련된 부분도 개입이 들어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친구는 학년도 같고 결과적으로 얻고자 하는 목표도 같더라도 우리가 개입해야 되는 커리큘럼은 완전히 다르게 진행이 돼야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똑같은 학년이고 이 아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목표가 같다고 해서 두 아이에게 같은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제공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과제만 딱 보면 마치 자폐범주성 장애 아이가 조금 더 읽기를 잘한다라고 느껴지는, 왜냐하면 이 친구는 이제 독해 중심의 수업이 진행되니까. 하지만 두 친구의 언어 능력을 보면 사실 난독 아이의 언어 능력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읽어내는 기술만 사실 이 친구가 충분히 연습이 되면 본인이 갖고 있는 언어 능력을 가지고 자폐범주성 장애 아이가 갖고 있는 또 읽기 이해력보다 높은 수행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단계까지 만드는 걸 연습을 하는 거죠. 물론 뭐 자폐범주성 장애 아이라고 해서 또 똑같은 커리큘럼으로 또 진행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중증도가 또 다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중증도에 따라서도 내가 보고자 하는 과제를 구분해서 목표를 도달하기 위한 자료를 조금 더 세분화하는 그런 단계를 shaping하는 자료로 다시 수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난독 아이가 똑같이 읽어내는 기술에서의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이 친구가 음운인식에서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되는 친구인지, 그 자소의 음소를 연결하는 거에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되는 친구인지, 또는 읽기에 비해서 쓰기가 조금 더 어렵다면 쓰기에 할애하는 그런 과제의 양을 조금 더 늘려서 줄 것인지, 그러면 쓰기의 과제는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변화시켜서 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다르게 적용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획일화된 커리큘럼이라는 것이 사실 힘들다는 것이죠. 선생님들도 그렇고 부모님들께서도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뭔가 개입을 할 때는 내가 자료를 만들 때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목표가 뭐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아이한테 지금 내가 궁극적으로 이번 회기에서 목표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일단 생각하시고, 이 목표에 맞는 목표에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자료를 만들면 될까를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자료가 뭐 기존의 시중에 존재하는 자료집에 있다면 그걸 그대로 뭐 사용하시면 되겠지만, 그 자료만으로 아이한테 충분히 그 목표가 도달되지 않는다라고 판단되시면 자료에 대한 어떤 구성이라든지 그 내용들을 좀 분석하셔서 새로운 자료들을 추가적으로 좀 더 많이 만드셔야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가 커리큘럼 내에는 존재하는 단계지만 이 친구는 그 단계는 굉장히 쉽게 습득을 했다면 남아있는 그 단계에 대한 자료가 있다 하더라도 굳이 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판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굳이 그런 어떤 불필요한 시간을 막 쓴다거나 또는 아이한테 더 필요한 시간들을 마땅히 할애하지 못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할 수 있으셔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획일화된 커리큘럼으로 치료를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넓게 생각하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개개인의 아동들의 어떤 니즈를 정확하게 짚어서 개입을 할 때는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이 나는 정해진 커리큘럼을 가지고 뭔가 좀 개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그 기존에 이제 존재하는 그런 커리큘럼의 자료나 그 단계를 잘 분석하셔서 필요한 부분과 필요 없는 부분 또는 추가적으로 더 마련이 되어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잘 조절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하는 내용이어서 오늘 한번 안내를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뭐 책을 구매를 할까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그 책을 사용했을 때 굉장히 장점과 단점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 자체가 나쁘거나 좋은 걸 떠나서 아이들이 다 다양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다양성에 따라 이제 우리가 잘 적절한 자료들을, 적절한 커리큘럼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